자, 조은석 경우는 절대 안 된다라고 강조한 이유도 조은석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분위기네 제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왜 그러냐고요? 뭐 서울중앙지검 형사 삼 부장, 대검 대변인, 차장검사, 대검찰청 형사부장 등 요직을 두루 섭렵했습니다. 기자들하고도 관계가 꽤 좋기도 했습니다. 조은석이라는 사람은 이른바 검찰의 언론 플레이, 한동훈보다 훨씬 원조가 되는 사람입니다. 세월호 이준석 선장 사고 당시에 게임하고 있었다. 예, 그 기사가 나가게 된 이유가 조은석이죠. 저는 뻥인 거 알았어요. 대검 대변인 할 때가 노무현 대통령께서 돌아가시던 바로 그때입니다. 조은석을 가장 경계해야 한다고 하는 이유는 바로 이 사진 때문입니다. 이 사진의 한쪽은 당시 대검 중앙수사부 수사기획관이었던 홍만표입니다. 옆에 있는 사람은 누구죠? 여러분 잘 판단해 주세요. 하지만 여러 가지 하자에도 불구하고 조은석이 특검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사실 단 하나입니다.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 표적 감사 때 안 된다고 강하게 주장합니다. 조은석 검사장이 윤석열한테는 엄청 기었다라는 거, 치를 떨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.